네, 아시고 계시는 것처럼 이번 수업의 마지막 주제는 예, 역경, 주역입니다. 점치는 거예요. 그죠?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경자는 예, 경전할 때 그 시경, 서경, 역경할 때 그 경자입니다. 네. 그리고 역자가 중요하단 말이죠. 주역은 뭡니까? 주나라, 주나라의 역이다 이런 말입니다. 역을 보시면은 이거 어, 이거 도마뱀에서 왔어요. 도마뱀 다리 그리고 이제 머리, 머리 부분이죠. 도마뱀 중에 예, 예를 들면 어, 카멜레온 같은 거 생각하시면 색깔 변화입니다. 그죠? 계속 바뀌는 어, 어떤 물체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이런 식으로 예, 따온 건데 운명이나 운수는 바뀌기 마련이다. 따라서 이 바뀌는 운명에 대해서 한번 고찰을 해보자. 이렇게 철학적으로 얘기하실 수 있겠는데 쉽게 말하면 점치는 겁니다. 그냥 점치는 거예요. 예. 주역 이전에도 어, 주, 어, 중국 문화에는 점치는 것이 아주 어, 만연했습니다. 어디에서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냐면 바로 갑골문입니다. 갑골문에서 지난 시간에 여러분 잠시 어, 보셨듯이 어, 어떤 일에 대해서 이게 길한지 아니면은 좀 망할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쵸? 거기에 대해 결과를 어, 기록을 하고 며칠 후에 그 어, 물었던 것이 그 결과가 나온 게 과연 일치했는가까지 기록한 게 갑골문입니다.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이 갑골문은 하나라 때 거니까 예, 은나라 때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주나라 이전의 어, 시대를 시대상을 반영하는 게 갑골문이죠. 그러니까 주 이전에 이미 예, 주나라 이전에 이런 식으로 점을 치는 문화가 있었다. 하도낙서. 어, 이거는 일종의 마방진 같은 건데요. 예, 음, 어떤 공간적인 배치법과 관계된 예, 점서라고 하시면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그냥 어디 책에 낙서하고 그런 낙서 아닙니다. 네. 자, 어, 주역 역경 이거를 쓴 사람이, 그러니까 만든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알 수 없는 게 정설입니다. 지금 전설적으로 괴사나 효사는 주문공이 지었다, 혹은 주공단이 지었다, 십익은 공자가 붙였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음, 알 수가 없다는 게 정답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갑골문에서도 보시고 조금 전에 서경에서도 보시고 어, 보셨지만 점에 대해서 특히 이제 일상생활에 대해서도 점을 볼 수가 있겠지만 남겨진 것들을 보시면 대단히 국가적인 중차대, 중차대한 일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점쟁이들은 신분을 보장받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 이런 일, 일들에 대한 체계를 세우더라고 하더라도 어, 자기 이름을 내세울 수가 없는 상태였고, 따라서 그 절대적인 권위를 가진 이런 어, 상류층 사람들 혹은 이제 어, 절대적인 권위를 가, 가진, 아, 학문적인 권위를 가진 이런 사람들의 입을 빌려 가지고 나오게 되는 거죠. 어, 쉬운 예를 들겠습니다. 어, 점, 점을 봤는데 어떤 잘 보는 점쟁이가 점을 봤는데 내일 어, 자기가 모시는 임금이 이제 죽게 된 거예요. 그럼 그 임금한테 어, 당신 내일 죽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 그렇게 못하겠죠. 예, 너나 한번 죽어봐라. 대본에 이렇게 나올 겁니다. 기분 나쁘다 이거예요. 그쵸? 그렇게 점장이는 어, 예전 같은 경우는 아니었을 수 있어요. 신정일치 사회라고 들어보셨죠? 무엇입니까? 신을 부리는, 그러니까 점을 보는 사람이 예, 왕도 겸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 역사 시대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이 신정이 분리가 되는 사회이고 어, 역사가 그리고 어, 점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전부 왕의 밑으로 들어가서 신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왕이 부리는 사람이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 어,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만 만든 사람은 알 수가 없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런데 전설적으로 내려져 오기로는 괘사와 효사는 이런 사람들이 지었고 십익은 공자가 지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특히 이런 이게 이 사람이 줬고 이게 이 사람이 줬고 이런 거는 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는데 어, 십익 이런 것들의 텍스트가 유가경전에 아주 중요한 철학적인 자료를 어, 제공했다 정도는 아셔, 아, 아셔야지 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 주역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책에서는 음, 제가 어, 쭉 읽어보니까 정보가 부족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다 다루긴 했는데 실제로 어떤 것인지, 육십사 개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전혀 설명을 안 하셨고 했기 때문에 과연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인지 빠르게 한번 짚어보면서 어, 오늘 이 시간 이후로는 아마 이제 주역이 어떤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개략적으로는 아, 여러분들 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주역은 먼저 육십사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번부터 육십사 번 번호가 붙어요. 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일 번 괘는 뭐 무슨 괘, 어, 이 점괘가 나오면 조, 좋은 그런 괘. 이 번 괘는 아, 약간 좀 부진한 괘. 삼 번 괘는 아, 이건 너무나 어려운 괘. 아, 사 번 괘는 예, 아, 이거는 공부하는 데 좋은 괘. 이런 식으로 괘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조금 이따 보실 거예요. 이런 육십사 개가 먼저 어, 역경의, 그러니까 주역의 일부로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이 괘가 가장 중심이 되는데 이 육십사 개, 예를 들어 첫 번째 괘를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식으로 예, 이렇게 예, 효가 존재합니다. 조금 이따가 보실 거예요. 이 일 번 괘에, 아, 그리고 이 일 번 괘에 따라서 이 일 번 괘가 좋은 건지 나, 나쁜 건지에 대해서 말을 해주는 괘사. 이 괘에 말이 붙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괘의 한 효 한 효마다 말이 또 붙었습니다. 그래서 일 번 괘의 일 효가 나오면 이게, 어, 길, 아, 길할 것인지 아니면 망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주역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어, 육십사 개의, 육십사 개의 비주얼 이미지 형태, 그리고, 어, 괘사, 그 한 개 한 개마다 달려있는, 아, 길한지 흉한지의 말, 그리고 그 한 개의 세부적인, 예, 한 단위, 거기에 다 딸려있는 말, 이것도 뭐냐면 점사에서 이게 길한지 흥, 어, 흉한지를 판명할 수 있는 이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가장 중심이 되고 보조적으로 나중에 십익이 등장합니다. 십익은 뭔가 하면은 열 자고요. 열, 어, 열 개의 날개. 그래서 이게 중심이 되고 열 개를 이렇게 막 덧붙였다 이런 뜻입니다. 단전, 상전, 계사, 문언, 설괘, 서괘, 잡괘 해서 막 여러 가지가 붙어가지고 보조자료로 쓰인다라는 말이고, 특히 이제, 어, 단전, 상전까지는 어, 바로 이 계사, 효사와 거의 같이 붙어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조금 이따, 어, 보여드릴 때 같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겠습니다. 나중에 계사전, 아, 이거 이제 계사라고 하는데 따로 붙여서 얘기합니다. 이런 것들은 상하로 나눠져 있는 것이, 것이 많습니다. 이 계사전이나 문언전, 설괘전, 서괘전, 잡괘전 보면 굉장히 철학적인, 어, 어떤 원리를 담고 있는데, 여기서 육십사 개가 돌아, 어떻게 해서 육십사 개가 만들어졌는지, 예, 이 괘에 대한 설명, 그리고 그 이런 것들의 운용은 어떻게 되는지, 예, 계사까지 합쳐가지고 그런 것들에 대한 말을 해주고 있는 것들이 십익입니다. 오늘은, 어, 십익 중에서 단전, 상전을 포함해서 괘사, 효사, 그리고 괘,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예, 어, 설명을 조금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탈출이 돼야 되는데, 아, 예, 나왔습니다. 음, 여기 들어가셔가지고요. 예, 우선 이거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주역 육십사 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육십사, 예, 예순네 개의 괘가 있습니다. 일 번부터 보시죠. 중천건이라고 되어 있죠. 예, 건괘입니다. 이거 중국 사람들이 읽을 때는 우리처럼 중천건, 중지곤, 수뢰둔, 수뢰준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산수몽 이렇게 일일이 안 하고 그냥 건괘, 공괘, 둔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어, 이걸 가지고 설명을 드려야 되겠는데요. 숫자, 뢰자, 산자, 숫자 이런 것들은 다 정해져 있습니다. 예, 조금 이따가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일 번부터 육십사 번까지가 전부 네, 이렇게 쭉 가시면은 예, 전부 이렇게 다른 형태가 나오죠. 그죠? 육십사 번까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하나의 괘에 해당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육십사 개. 그래서 첫 번째 괘, 두 번째 괘, 세 번째 괘. 그리고 이름도 이렇게 있는데 중국 사람들은 특히 어떻게 읽는다고요? 그냥 건자, 곤자, 예, 둔, 준, 그리고 몽자 이렇게 아, 바로 읽습니다. 어, 이, 음, 괘상 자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조, 어, 여기 보시면은 중천건을 보시면은, 어, 밑에 짝대기 세 개, 위에 작대기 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밑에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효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이 짝대기 하나가 효입니다. 일 번 효, 이 번 효, 삼 번 효, 사 번 효, 오 번 효, 육 번 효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음, 또 아, 아셔야 될 게 이게 전체적으로 이거 두 개로 이루어졌습니다. 예, 요거가 반복되면 바로 위에 보태져서 요게 나오죠. 그래서 실제로 이거 보시면은 총 예, 아홉 개가 계속 반복된다는 거를 아실 수 있습니다. 아, 여덟 개가 계속, 팔 개죠. 여덟 개가 계속 반복된다는 걸 아실, 아실 수 있습니다. 먼저, 어, 이 괘 하나, 이게 이제 건, 건에 해당되는 겁니다. 전부 다 짝대기죠. 그쵸? 예. 하나하나가 다 긴 짝대기로 된 거를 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엇입니까? 예. 어, 연못을, 어, 형상화했습니다. 이 땅, 땅에 해당하는 이 구, 굳은 곳 위에 구멍이 뚫려 있다. 예. 어, 약간 이, 어, 틈이 있고 여기 물이 고여 있어서 결국은 이것은 연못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 밖으로 새가, 새 나가는 이런 느낌이 있겠지만 이 중간에 보시면은 이걸 거꾸로 세우면은 마치 불화 같은 느낌이 있죠. 예, 불을 나타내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무엇입니까? 이 짝대기 하나를 예, 예, 번개라고 생각을 하세요. 번개가 뻗어가는 겁니다. 여기 중간에 뚫려 있는 어떤, 어, 공간이 없으면 쫙쫙 뻗어나가지 못하겠죠. 예, 진짜입니다. 번개 진짜. 그리고 이거는 무엇입니까? 예, 손, 선, 예, 이렇게 읽고요. 여기 보시면은 예, 뭔가 이렇게 딱딱한 것들이 위에 있는데 그 사이로 쉽게 뭔가 들어가는 바람풍, 예, 풍에 해당합니다. 예, 바람이 이쪽으로 들어간다. 예, 바람의 뜻을 나타내는 선 혹은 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 이거는 물 숫자를 이렇게, 이거는 반대로 이렇게 눕혀놓은 그런 형태에 해당되겠습니다. 비주얼 이미지로 보시면은 바로 파악을 하시겠고요. 물에 해당합니다. 감이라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무엇입니까? 예, 간이라고 합니다. 간이라고 있고 뭔가 이렇게 딱 위에 버티고 있고, 그쵸? 예, 다른 약간 약한 성분들이 있는 거 산입니다. 태산처럼 딱 버티고 있는 이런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무엇입니까? 하늘에 비해서는 조금 가벼운 그런 느낌의 것. 실제로 어, 피지컬적인 면을 생각을 한다면은 어, 하늘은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죠? 땅은 뭔가 육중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더 어, 뭔가 구체적이고, 예, 여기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예, 무겁다는 느낌을 부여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로 형이상학적인 어, 의미로 본다면 하늘이 위에 있고 중요하고 따라서 땅은 밑에 있는 것이고 약간은 조금 하늘에 예, 부속되어 있는 이런 느낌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땅은 하늘보다 약한 존재이고 요렇게 예, 전부 다 예, 부러진 예, 작대기의 형태로 존재하게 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 태극기 보시면 보이죠? 이 건자입니다. 예, 곤 어디 있습니까? 곤. 여기 있네요. 곤. 감은요? 예, 감. 리는 어디 있습니까? 예, 리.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부 반복, 반복하셔서 이런 하나하나의 예, 말을 할 때 이게 요거 중자 쓰는 거는 약간 특수한 거기 때문에 오늘 얘기를 안 하기로 하고, 요 보시면은 먼저 수, 요 위에 수가 보이죠? 그리고 요거 뭐예요? 요렇게 예, 번개가 뻗어가는 거예요. 수레준 이렇게 있습니다. 수레둔. 그리고 산, 요거 산이라고 했죠. 산. 산. 그리고 밑에 이거는 수입니다. 산수, 몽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거 뭐예요? 수죠. 수고 요거는 천, 수천, 기다리다 숫자. 예. 이런 식으로 예, 육십사 개의 이름이 정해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어, 남아있는 문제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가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께서 점을 치셨죠. 어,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특히 이제 이 중천건 이, 어, 첫 번째 어, 괘로 과연 이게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가 자주 어, 오는 음, 사이트 중에 하나인데요. 예. 아, 수레준 여기서 조금 내려가가지고 예. 중천건 쪽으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예. 건의천이라고도 해요. 예. 어, 보시면 먼저 어, 주역의 텍스트는 이렇습니다. 처음에 이런 식으로 건의천이라고 혹은 중천건이라고 어, 건괘라는 괘가 제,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나오는 이게 무엇입니까? 괘사입니다. 괘에 딸린 말. 건이라는 거는 원하고 영, 형하고 이하고 정한 것이다 해서 보면 좋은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자기 점괘가 나왔으면 아, 이거는 좋은 거구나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 딸려 있는 게 이제 이게 어, 둔전, 아입니다. 둔전.
아, 이게 건이라는 게 과연 어떤 의미를 어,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보조적인 설명을 이렇게 둔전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쭉 내려가시면은 이 대상은 이제 오늘은 안 다뤄도 되겠고, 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바로 예, 첫 번째 효, 첫 번째 효에 해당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이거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첫 번째 효, 예, 요 짝대기에 대해서 얘기, 이야기를 합니다. 주역을 얘기할 때 항상 예, 이렇게 시간상으로 흘러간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첫 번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창기고 그래서 어, 잡용이라서 쓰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잠겨있다, 사용하지 말라. 그리고 상전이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공자, 어, 전해지는 말로는 공자가 남긴 이게 과연 무슨 뜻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 그런 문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잡용은 쓰지 마라. 왜냐하면 예, 이러이러하기 때문이다 라고 제시를 합니다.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 요거를 이제 두 번째 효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는 어, 첫 번째 약간 어려운 시기를 조금 지났습니다. 그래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됐겠죠. 그래서 뭐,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견용재전, 이견대인. 예, 용이, 이거 현이라고도 합니다. 용이 밭에서 나타났다. 예, 용이 온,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대인을 보는 것이 이롭다라고 하고, 상전, 똑같은 상전이 달려있죠. 예, 두 번째 예, 효사는 이러하고 거기에 상전, 이게 무슨 뜻인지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그래서 어, 밭에 나타났다. 용이 활동할 만한 기반이 나타났다. 이견대인, 그러니까 자기를 키워줄 수 있는 대인을 보는 게 유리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크면 세 번째 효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이 사람이 지금 조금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나타난 뒤에는 열심히 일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군자 종일 건건. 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군자가 종일 노력하고 밤이 되어서는 허물이 없는지 두려워하고, 이런 식으로 예, 계속해서 예, 열심히 일하는, 이렇게 해야지 뭔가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예, 이런 예, 개가 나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점괘를 봤을 때 만약에 이 개가 나왔으면 아, 나 지금부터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내가 지금 여쭤봤던, 어, 물었던 이 점이 실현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어떻죠? 이, 요거, 이거죠, 이거. 네 번째는 어, 주역에서는 항상 요게 두 번째 중심이 되고 첫 번째 중심이 되는 것은 이것입니다. 이거 두 개는 호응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단계는 대신의 자리라고 하고, 군왕의 자리, 대신의 자리, 그리고 그 밑에는 약간 좀, 예, 그 밑에 존재하는 그런, 어, 어, 부류들의 어, 음, 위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네 번째는 뭔가 대신의 자리, 자리이기 때문에 군왕을 보조해야 되겠지만은 군왕이 아플 때는 자기가 나서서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혹은 어, 어떤 때는 뛰고, 예, 어떤 때는 이 말은 예, 가라앉는다. 예, 그러니까 재연. 어, 그러니까 어, 이 지금 해석이 저는 이런 해석을 조금 예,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고요. 이 뜻 자체가 뭐냐면은 어, 어떤 때는 예, 도약할 때가 있고 또 어떤 때는 예, 연못에 있을 때도 있고 이런 식이겠다. 그러니까 예, 어, 주의사항을 잘 봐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어, 기회를 잘 봐서 어, 나아갈 것인지 아니면은 조금 연못에 기다려가지고 좀 힘을 비축할 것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한번 잘 판단을 해보시오 라는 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이, 해, 이 효가 나왔으면 웬만하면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다섯 번째 효죠. 예. 비룡이 제천하다. 예. 나는 용이 하늘에 있다. 용은 예, 하늘에 있어야지 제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효처럼 대인을 보는 것이 이롭다라고 했죠. 지금 이 사람은 일 효, 이 효, 삼 효, 사 효 이 과정을 거쳐서 마침내 예, 제대로 된 용으로 성장을 했고 이제는 조화를 부릴 때가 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를 도와줄 사람은 항상 필요하니까 그런 사람들을 찾아라 라고 예, 조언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효 요거를 봐야 돼요. 주역은 이렇게 흘러간다고 했죠. 끝까지 왔습니다. 끝은 좋을까요? 예, 안 좋습니다. 거의 웬만하면 끝은 안 좋습니다. 좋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기본되는 것이고 항용 끝에 있는 겁니다. 예, 마지막으로 남은 용은 후회가 남는다. 예, 끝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용이 끝까지 가면 어떻게 됩니까? 예, 아, 예, 더 이상 오를 데가 없고 예, 계속 후회할 일만 남는다. 그런 말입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이런 말이죠. 어, 네, 이와 같이 해서 오늘 예, 어, 주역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고요. 내일 수업에 대해서 잠시 예, 짧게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글쓰기 안내를 하겠습니다. 어, 아마 다음 주까지 글쓰기 안내에 관련된 아주 어, 가볍게 하실 수 있는 숙제를 제가 아마 드릴 것 같습니다. 합쳐가지고 예, 글쓰기 안내라고 제가 이제 어, 음, 제목을 달고 여기서 잠깐 어, 어떤 일을 하, 아, 어떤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주교재 예, 어, 산문, 각종 산문 장르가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